네, 오늘은 Xamarin의 레이아웃들 중에서 Absolute Layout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bsolute Layout은 그 이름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위치를 이 레이아웃 안에서 내가 원하는 위치를, 그러니까 X좌표, Y좌표를 딱 정해서 거기로 딱 찍을 수 있는 그런 레이아웃이에요. 굉장히 직관적이겠죠? 근데 단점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제가 제 핸드폰 기준에 맞게 가운데를 딱 정해놨어요. 근데 그게 크기가 각각 제가 정말로 제각각인 다른 device들에서도 그게 정말 가운데로 딱 찍히게 나올까요? 절대 그렇지 않겠죠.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게 써야 되는 레이아웃이기도 하고요. 근데 또 이 absolute layout을 쓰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절대값으로만 좌표를 찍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다른 것들과의 비율을 고려해서도 찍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걸 같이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굉장히 훌륭한 대안이 되는 훌륭한 레이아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이렇게 복잡한 위치를 정해주고 그럴 때는요. 한번 여기를 다 지우고, 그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처음에 시작은 absolute layout이라고 쳐주면 돼요. 이게 답니다. 선언은. 그리고 이제 이 안에다가 늘 하던 것처럼 레이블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텍스트로 뭐 이 정도 안녕하세요만 넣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정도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은 다음에 여기다 이제 absolute layout에서 나는 어느 위치에 들어가겠다라는 걸 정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absolute layout 점 layout bound를 해줍니다. 지금 보면 딱 두 개밖에 안 나오죠. Layout bound를 해주는데 이거를 여기서 이제 좌표를 딱 찍어주는 거예요. 뭐 여기 예를 들면 x좌표, y좌표, 그 다음에 폭 30 정도로 줄까요? 그리고 높이 이렇게 딱 정해줍니다. 이러면 이게 이 위치에 딱 나타나요. 아, 이 제가 영어로 하면 한글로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이거는 Hello World라고 하죠 뭐. 이렇게 바로 딱 나타났나요? 이 위치가 100, 100인 여기 이 background color 줘야 되겠죠? Green으로 주겠습니다. 이 레이아웃의 맨 왼쪽 위가 0,0이에요. 여기부터 가로로 100, 세로로 100. 얘도 background color 줘야 정확하게 위치가 나오겠죠? 는 red로 주겠습니다.
네, 가로부터 100, 100, 여기부터 100, 세로로 100, 이 위치부터 시작해서 30, 30만 쓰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absolute layout에서는 내가 쓰려고 하는 그 view에 대해서, 그 객체에 대해서 위치하고 크기까지 정해줄 수 있는 그런 레이아웃이에요. 그것도 아주 상수로 정확하게. 나는 이걸 50으로 해주겠다. 너무 글씨가 다 안 나오네. Hello도 제대로 안 나와. 나는 60으로 정해줄게. 그러면 65만큼 이렇게 크기를 정해줄 수 있는, 위치와 크기를 아주 정확하게 정해줄 수 있는 그런 레이아웃이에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쓰는 건 근데 나는 가운데 맞췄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device들에서는 그렇게 그 위치가 이렇게 맞게 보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왼쪽으로 붙인다든지 이럴 경우가 아니면 사실 좀 약간 위험한 그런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레이블 한번 놓아볼까요? 이건 겹칠 수 있을까요? 겹칠 수 없을까요? 다른 레이아웃 같은 경우는 좀 여태까지 배웠던 뭐 absolute 아니 stack layout이나 grid layout은 서로 겹치지 않게 됐었죠. 뭐 일부러 겹치게 하지 않는 한은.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absolute layout은 얼마든지 겹칠 수 있어요. 얘를 yellow로 놓고 위치를 좀만 벗어나게 볼까요? 한 130, 130 이렇게 서로 겹치게 되는 거죠. 위치를 정해주고 있으니까 자기들끼리 서로 간섭을 하는 애들이 아니에요. 자, 옆에 누가 있는지 absolute layout에서는 옆에 누가 있는지 이전에 뭐가 있었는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가 그 위치만 찾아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 개를 놓아도 됩니다. 이렇게 하나를 더 놓으면 더 이쁜 모양이 될 수도 있겠는데, 예, 그건 굳이 뭐 하지 않고요. 두 번째 거 이제 우리가 여기다가 레이아웃 레이블을 새로 이제 만들어서 넣었는데 이거를 이렇게도 해줄 수 있어요. 어떻게 해주냐면 0.5, 0.5, 다음에 0.5, 0.5 이렇게 해주면 지금 이렇게만 해놓으면 이게 뭔 짓이야 싶을 정도로 정말로 0.5, 0.5에 굉장히 작은 0.5, width가 0.5고 height가 0.5 굉장히 조그만 얘가 여기 뭐 아마 보이지도 않았겠죠. 0.5니까 이런 게 아마 만들어졌을 거예요. Absolute layout이니까. 그런데 여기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율로 쓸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게 좀 전에 있었던 absolute layout 점 했을 때 나왔던 레이아웃 점 했을 때 나왔던 bounds는 우리가 좀 전에 했던 이거 위치와 크기 정해주는 이거고, 그 밑에 있는 flag가 있습니다. Layout flag. Layout flag는 뭐냐면 지금 내가 준 이 값이 이게 절대값으로 위치랑 좌표를 준 건지 아니면 이게 지금 비율로 준 건지 그거를 결정할 수 있는 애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하나 뭐 8가지 정도가 나왔는데 이 중에 5를 해주면 어? 갑자기 나타났죠. all을 해주는 순간 all을 해주면 이게 width, 그러니까 그 X좌표, Y좌표, 폭, 높이 이거 전부 다 비율로 쓰겠다라는 뜻이에요. 아, 좀 복잡하죠? 예, 이 옵션도 굉장히 많았는데 다시 말씀드리면 이걸 따로 설정하지 않으면 절대좌표로 쓰겠다는 거예요. 절대값으로. X좌표, Y좌표, 폭, 높이를 전부 다 절대값으로 내가 정해준 값 그대로 해. 그 픽셀 그대로 해 라는 뜻이 되는 거고, 이거를 all로 해주면 이게 비율이 됩니다. 0.5니까 50%. 그러니까 이 0.5라는 건 결국은 가운데 오게 해달라는 거예요. 지금 이 노란색 이 레이블을 가운데 오게 해줘. X 값이 0.5면 이 X축에 대해서 가운데에, Y축이 0.5면 Y축에 대해서도 높이에 대해서도 가운데에. 딱 가운데 왔죠? 이게 지금 보니까. 그리고 이건 폭이잖아요. 폭도 이 부모 레이아웃, 얘를 속하고 있는 이 레이아웃, 우리 지금 속에 있는 absolute layout이죠. 이 녀석에 대해서 이 폭 전체 너비에 50%만 되게끔, 이게 지금 이 폭 전체의 50%가 됩니다. 높이도 마찬가지죠. 50%가 되게끔, 높이에 대해서 50%가 되게끔 해줘 라는 게 all이에요. 그러니까 이 네 개의 값이 전부 다 비율이야 라는 뜻으로, 모두 비율이야 라는 뜻으로 all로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지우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스페이스를 눌러보면 또 다른 옵션들이 보이는데, 이거는 height 높이만 비율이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해보면 예, 지금 이거 안 보이죠? 왜냐하면 여기 이게 지금 0.5, 0.5에다가 막 이렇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폭도 0.5. 그래서 그러면 높이만 비율이야 라고 했으니까 나머지는 다 우리가 쓸 수 있는 그 상수값이라는 거죠. 위에서 했던 것처럼. 그럼 이거를 폭을 좀 키워볼까요? 60으로. 그러면 지금 이렇게 60만큼 0.5, 0.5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폭이 60이고 높이는 이 전체 높이의 50%인 반 이만큼을 차지하는 이런 게 만들어졌어요. 좀 복잡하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근데 이거 굉장히 옵션이 많아서 오히려 더 좋은 거예요. 저는 더 좋다 생각하거든요. 예, 그 다음에 있는 옵션은 none입니다. none이 나는 아무것도 비율로 하지 않을 거야. 전부 다 절대값이야. 디폴트, 이게 지금 디폴트로 선택이 되는 거예요. 레이아웃 flag의 디폴트가 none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부 다 절대값이라는 게 디폴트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지금 none을 해놓으면 전부 다 절대값이야. 내가 좀 픽셀 그대로 해 라는 뜻이 되는 거죠. none이 되면 아무것도 비율로 하지 않아 라는 뜻이에요. 지우고 또 내려가서 보면 이번에는 position proportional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이거는 포지션이 뭐죠? 위치죠. x, y. 이 두 개가 비율이야. 나머지는 절대값 상수야. 이렇게 주면 예. 0, 0.5, 0.5니까 가운데, 가로로 가운데, 세로로 가운데인 곳에 위치를 하게 되고, 우리가 준 게 예, 포지션이 비율이라고 얘기했으니까 flag를 정해줬으니까 나머지는 상수값이 60, 60, 폭 60, 높이 60 이렇게 정해지게 된 거죠. 아, 복잡하지 않으시죠? 이게 지금 옵션이 많아서 그런 거지 옵션이 많아서 오히려 더 좋은 겁니다. 이거는 사이즈. 네, 사이즈만 비율이고 나머지 두 개 위치는 내가 준 값 그대로 해줘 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게 지금 1보다 더 크기 때문에 이 비율은 0부터 1까지만 적어줄 수가 있어요. 그 이상 값은 전부 다 그냥 1로 처리가 됩니다. 예, 그래서 60이니까 이거를 0.5로 해주고 얘를 0.5로 해주면 사이즈만 비율이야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0.5, 0.5는 진짜 여기 0.5, 0.5 위치, 픽셀 위치가 되는 거고, 이거는 비율로 해서 50%, 50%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전체 폭의 50%만큼 가졌고 높이의 50%만큼 가졌고, 네, 이렇게 되는 거지, 노란색이. 그 다음 옵션을 볼까요? size proportional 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width proportional. <laughs> 하나하나 다 있죠. 이게 네 개가 이렇게 한 묶음, 이렇게 한 묶음, 이렇게 네 개 한 묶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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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요. <laughs> 지금 이거는 폭만 비율이야. 나머지는 다 절대값이야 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폭을 0.5라고 높이가 0.5니까 이걸 한 100 정도로 주면 0.5, 0.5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50%의 비율을 갖는 이런 게 나왔죠. 높이는 100으로 우리가 정해줬고요. 혹시나 해서 말씀드렸는데 이거 100 정도로 놓으면 위치가 이렇게 100, 0부터 시작하게, 0.5부터 시작하게 되는 거죠. 0.5로 돌려놓을까요? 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옵션은 width, 그 다음에 X. X 위치만 비율이고 나머지는 다 절대값, 내가 준 상수 픽셀 그대로 해줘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X 위치만 0.5니까 50%의 위치에 딱 가서 중간에 딱 와서 오게 되겠죠. 근데 나머지가 전부 다 절대값으로 되니까 이게 0.5만큼만 딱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30 정도로 주면 이렇게 너비를 가지는, 그리고 딱 가운데에 오게 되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그 다음 남은 거 하나는 y겠죠. 예. Y proportional이 남았는데 이렇게 주면 네, y가 x, y니까 y 값이 0.5니까 가운데 오게 되고 나머지는 이게 30에 100만큼의 크기를 가지는 이런 크기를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옵션들을 하나씩 다 살펴봤는데요.
어렵지 않으시죠? 네. 이 Absolute Layout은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위치에 어떤 element들을 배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굉장히 유용한 그런 레이아웃이고요. 쓰기에 따라서 굉장한 자유도를 주는 그런 레이아웃이기도 합니다. 예, 하지만 이걸 절대값으로 모든 좌표를 다 해버리면 그 크기가 전부 다 다른 device들에서는 이게 막 원치 않은 곳에 막 나타나게 되는 그런 결과가 올 수 있다는 것. 예, 여러분 초창기에 그런 앱들 몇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건 왜 이렇지 화면이? 그랬던 앱들 전부 다 이렇게 그 비율로다가 위치를 한 게 아니라 아마 절대값으로 자리를 잡아줘서 막 중간에 막 잘리고 막 이런 <laughs> 것들이 나왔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써야 되는 레이아웃이기도 하죠. 굉장히 강력하긴 하지만. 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